오늘도 자율주행을 할 건데요. 오늘은 좀 터프할 거예요. 빡세고. 왜냐면 일단 지금 7시 30분인데 차가 가장 많을 때죠. 지금 출근 시간이라서 차가 가장 막힐 때 이렇게 주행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오늘 주행 예상 시간은 자그마치 2시간 30분입니다. 150km 정도를 가야 되는데 고속도로가 거의 없어요. 거의 다 국도이고, 그래서 한번 2시간 반 동안 제가 이 핸들을 얼마나 잡아야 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BYD는 50km 속도가 넘어가면 가끔 핸들을 터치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때마다 핸들을 터치해주고 그걸 제외하고는 최대한 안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BYD는 HD map, 그러니까 정밀 지도 기반이 아닌 E2E, 그러니까 테슬라처럼 똑같은 E2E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없었지. 어둠 속에서 꿈꾸었고 빛을 나누며 세상 시작. 하늘 땅 바다를 만들었네. 달과 해를 빛나게 해. 시간 흐름 정했지. 계절 따라 꽃이 피고 바람 속에 생명 춤춰. 새들이 날고 풀과 나무 자라나 모든 것이 흘러갔지. 하지만 뭔가 부족했어. 마지막으로 사랑은 너에게 주기로 했지. 내 모습 닮은 존재, 그게 바로 너란다. 너의 마음속에 내가 사랑을 심어주었지. 내가 얼마나 기뻤는지, 얼마나 행복했는지. 별이 떠오르고 산이 솟아 모든 것이 피어나네. 나는 바람을 불게 하고 하늘에 구름을 보냈지. 강이 흐르고 꽃이 피고 숲은 노래 부르네. 새가 하늘 높이 올라 찬양의 소리를 내네. 모든 것이 조화롭고 나의 뜻대로 흘러갔지. 기쁨 속에 노래하며 세상을 채워가네. 마지막으로 사랑은 너에게 주기로 했지. 내 모습 닮은 존재, 그게 바로 너란다. 너의 마음속에 내가 사랑을 심어주었지.
내가 얼마나 기뻤는지, 얼마나 행복했는지. 너를 보며 미소 짓고 그 눈 속에 내 사랑 담겨 세상에 사랑을 퍼뜨렸고 그 사랑이 네 속에 있어. 마지막으로 사랑은 너에게 주기로 했지. 내 모습 닮은 존재, 그게 바로 너란다. 너의 마음속에 내가
앞에 횡단보도에 사람이 건너가고 있어서 속도를 줄였는데요. 사람들이 다 건너가서 속도를 계속 줄였죠. 왜냐하면 지금 버스가 시야를 가렸잖아요. 방금처럼 우측에서 스쿠터가 나오거나 아니면 사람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BYD 자율주행은 횡단보도가 있으면 되도록이면 속도를 이렇게 줄이는 방식입니다.
강한 바람 어둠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무기 있어. 값지른 선물 그분의 피, 날 덮은 이 자유 오네.
지금 빨리 우측 차선으로 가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직진 차선이 곧 좌회전 차선으로 바뀌어요. 지금 깜빡이를 켜고 우측으로 가려고 하는데 우측 차선에 <laughs> 차가 너무 많아요. 끼어들기가 불가능할 정도로 지금 촘촘히 차가 대기 중인데 과연 어떻게 <laughs> 반응할지 볼게요. 우측으로 안 가면 좌회전을 해야 되거든요. 하지만 저희는 직진을 해야 되는데 과연 화웨이처럼 그렇게 좀 무개념하지만 그렇게 들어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공간이 약간 확보되니까 <laughs> 바로 들어갔어요. 솔직히 좀 미안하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사람이라면 계속 좌측 차선으로 갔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좀 무개념한 행동이라서. 하지만 AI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래도 나름 고맙네요.
지켜 마음 깊이 덮어주시니 거짓 속삭임 무력해져 두려움 사라지고 끝이야. 이제 난 완전 보호.
지금, 이름 좀 위험한데? 와, 방금 조금 위험할 뻔했습니다. 제가 손을 잡을게요. 왼쪽에 차가 너무 많아서 우측으로 추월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방금 좀 위험했죠?
않아. 이 피가 곧 내 길을 비추니까.
이 피를 주신 사랑, 그분의 목숨값 내게 허락하셨지. 이제 난 외칠 거야. 그분의 보혈은 능력의 샘, 막을 수도 끊을 수도 없네.
그분의 보혈.
와, 지금도 앞에 사고가 나서 그런지 지금 차선이 엉킨 상태인데 우측에 있는 차량들은 좌측으로 가려고 하고 이 차도 지금 상황을 판단하고 있어서 좌측으로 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 잘 빠져나왔네요. 이런 사고가 있는 상황에도 잘 대처를 잘하고 있네요. 근데 지금 네, 잘 통과했습니다. 아, 또 지금 중앙 차선이 차가 너무 많아서 좌측으로 빠지고 또다시 끼어들게 하려고 <laughs> 방금 좌측 차선으로 바꾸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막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너무 무개념한 것 같아서 이번에는 좀 중단시켰습니다.
하늘은 붉어지고 땅은 흔들려와 수많은 소문과 거짓이 세상을 덮어도 나는 알고 있어. 이는 오래가지 못해. 진리는 여전히 선명히 빛나고 있어. 사라질 것들은 사라지고 남을 것들만 남겠지. 나는 기다릴 거야, 약속하신 그날을. 그날이 오면 모든 눈이 볼 거야. 그분이 구름 타고 오시는 날. 온 세상이 요동치고 흔들려도 그 손에 붙들린 자는 넘어지지 않아. 어둠 속 속삭이는 거짓된 소리.
사람들은 두려움 속에 길을 잃지만 나는 알고 있어. 이 싸움은 끝이 아니야. 이미 승리하신 그분이 다시 오실 거야. 세상의 왕들은 흔들리고 강한 자들도 무너진 날, 그분의 약속은 변하지 않고 진리는 끝까지 빛날 거야. 그날이 오면 모든 눈이 볼 거야. 그분이 구름 타고 오시는 날, 온 세상이 요동치고 흔들려도 그 손에 붙들린 자는 넘어지지 않아. 나팔 소리가 울리면 닫혔던 문이 열릴 거야. 그분의 음성이 들리면 잠자던 영혼도 깨어날 거야. 그날이 오면 모든 눈이 볼 거야. 그분이 구름 타고 오시는 날, 온 세상이 요동치고 흔들려도 그 손에 붙들린 자는 넘어지지 않아. Yeah.
이상하네요. 왜 여기서 자율주행을 취소시키지? 지금 곡선이 뭐 상당히 각도가 좀 있는 곡선이긴 한데 이 차는 유턴도 알아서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곡선은 아무 문제 없을 거라고 판단하는데 혹시 햇빛에 반사되어서 그런 걸까요? 충분히 갈 수 있는 상황인데 차가 자율주행을 취소시켰습니다.
비단결 아침, 창공을 깨우는 빛, 은밀한 진실을 속삭이는 바람이 심연의 그림자
씻어내듯 내려 내 영혼의 황홀한 은총을 채우네. 별무리 속에 숨은 주님의 손길, 달빛보다 투명한 사랑의 파동, 깊은 밤에 한숨을 깨워준 선율에 내 마음은 새로운 노래로 빛나네. 찬란한 은혜 놀라운 기적, 상쾌한 공기처럼 스며드는 주의 숨결, 어둠을 헤치고 온 세상에 울려 퍼지는 따스한 축제, 우리 안에 불멸의 빛.
In a silken morning where hidden dreams awaken, celestial whispers paint the sky in shimmering grace. Ancient secrets stir beneath the radiant light, binding hearts and heavens in a sacred, vibrant embrace. Among clusters of stars, a whisper of His grace, a love more luminous than the moon's embrace. In the quiet rhythm of the midnight air, my heart awakens with a song beyond compare. Radiant grace, a dazzling miracle shining through, like sparkling air.
방금 조금 위험했죠?
Breaking through darkness with a festival of light. Inside us burns an eternal flame so bright.
한 줌의 별빛에 담긴 기적의 이야기, 바람 따라 흐르는 천상의 멜로디.
Love that enfolds every shadow in its glow. Beneath His light, watch our new dreams grow.
찬란한 은혜 놀라운 기적, 상쾌한 공기처럼 스며드는 주의 숨.
Breaking through darkness with a festival of light. Inside us burns an eternal flame so bright. So bright.
황금빛 햇살이 아침을 물들이고 살랑이는 바람 속 은하의 속삭임.
강물은 하늘의 노래를 품고 내 맘이
자, 이 차는 아직 톨게이트를 자동으로 통과하는 것까지는 업데이트를 안 해줘서 톨게이트에서는 제가 직접 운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 스치는 꿈, 꿈. 그가 예비하신 집을 소망해. 눈을 들어 저 너머를 봐. 마르지 않는 푸른 바다, 빛으로 세운 영원의 집, 우리를 위해 준비된 곳. 이 길은 하나의 멜로디, 영원으로 향하는 노래. 거친 바람 깊은 밤 지나 새벽이 와 아침이 빛나네.
The golden sun paints the morning sky. Whispers of grace in the breeze passing by. The river hums a song so divine, guiding my heart where peace will shine. This world is but a fleeting dream. There's a house prepared by Him. Lift your eyes and look beyond the endless sea, forever strong. A house of eternity built by light, a place for us prepared with might.
This road is just one melody, a song that leads to eternity. Through harsh winds and darkest nights, dawn will come and morning will rise. 영원히 변치 않을 그곳, where love and light
톨게이트를 빠져나가는 것도 역시 제가 직접 해야 되죠.
길은 하나, 이 멜로디, A song of hope will follow the light.
눈을 들어 저 너머를 봐. 꺼지지 않는 눈보다
빛으로 세운 영원의 집,
우리의 준비된 우리 된 곳.
This road is just one melody, a song that leads to eternity, to eternity. Through harsh winds and darkest nights,
Dawn will come and morning will rise.
자, 이제 목적지에 거의 다 와서 자율주행을 끝내겠는데요. 총 2시간 반 정도 걸렸는데 한 3번 잡았나? 3, 4번 잡은 것 같아요. 2시간 반 운전하고 3, 4번 잡은 건 나쁘지 않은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